오, 오. 복잡한 조작이며 캐릭터를 잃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뭐라고요? 입문자. 이야기에 집중할 수 있는 간단한 조작이며 캐릭터를 잃을 가능성이 작아집니다. 입문자 밑은 없어? <laughs> 어, 뭐야? 어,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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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여기서 뭘 찾아야 되는 건가요? 오, 존 필립스, 캐롤라인 필립스, 엠마 필립스. 저 엠마 필립스가 지금 인질이 된 아이인 거잖아요. 맞죠? 이건 뭐지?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아, 물고기다. 깜짝 놀래라. 구라미, 구라미. 자, 살려주기. 구라미를 살려줘요. L1. 아, 예. 아, 네, 네, 어머니. 알겠습니다.
Wait. You're sending an android?
All right, ma'am. We need to go.
안드로이드가 뭐 어때서요? 안드로이드 지금 차별하시는 거예요?
Why aren't you sending a
아, 왜 안드로이드 무시해요?
Kid is all that matters. So either you deal with this fucking android now, or I'll take care of it.
성공률 48%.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내기. 오, 신기하다, 신기하다. 오, 신기하다. 오, 오, 우와. 불량품이 아버지의 총을 가져갔대요. 우와, 신기해. 냅시다. 아, 인질의 방 좋지, 인질의 방. 왜 얘가 인질이 됐는지를 봅시다. 음악이 켜져 있는 걸로 보아 음악을 듣다가 끌려나간 거야. 아이는 총소리를 듣지 못했어. 아, 다니엘이야. 불량품 이름이 다니엘이었어요. 아, 얘가 약간 집사 안드로이드 같은 건가요? 원래 이 집에 있었던 안드로이드인가 봐요? 어, 그렇지. 잠깐만. 요거를, 잠깐만. 여기를 좀 더. 아, 저기. <laughs> 잠시만. 피해자 조사하기.
All units hold positions.
피해자가 있어요. 피해자가. 아, 여기 있어요. 아, 아버지다. 오. 오. 아버지 손에 뭔가를 들고 있었는데, 총 맞고, 총을 맞았고, 떨궜고, 누웠어. 여기서 재구성 어떻게 합니까? 이거 중요한 거 아닌가? 시점을 돌려봐야 돼? 아, 그렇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다 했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저 떨군 게 뭔지 봅시다. 풀어.
안드로이드를 또 샀어. 쟤를 바꾸려고 했었네요. 그래서 안드로이드가 화난 건가? 아, 여기 또 뭐가 있어요? 자, 이건 뭐죠? 이게 뭐예요?
What are we waiting for? We should take down the Sasquatch.
어! 어! 아, 먹어요? 왜? 신선한 파란 혈액. 안드로이드가 다침. 불량품 모델. 제가 다쳤어요. 분석. 최초 대응자는 디트로이트의 경찰관이었음. 스티픈 산납. 황화 안티몬. 발포는 단 한 번뿐. 아, 총을 쐈어. 이 사람도 총을 쐈어. 초기 대응을 했던 거지. 그리고 여기서 안드로이드가 맞은 거야. 인질이 사격 장면을 목격했어. 그리고 이 안드로이드도 다쳤지. 경찰이 불량품에게 사격했고 여기서 피를 떨구고 다다다다다다 가서 탕탕 하고 쓰러졌고 총이 저기 있어. 무기 위치 파악함. Good. Good. 손 뻗기. 들기. 또 이거 뭐예요? 아, 인질이 들고 있었던 인형 같은 건가? 애기 신발. 인질이 부상을 입었을 가능성 존재. 여기 뭐가 있는데? 여기 뭐 있어요. 어씨, 화장실 되게 좋다. 자, 해결사 갑니다. 저 정신 나간 안드로이드가 어떻게
Don't come any closer or I'll jump!
보자마자 헐. 애기가 안드로이드 피가 묻어있어. 자, 이름.
Hi, Daniel.
아, 그래.
My name is Connor.
그래.
How do you know my name?
아, 이렇게 정보가 진짜 중요해요.
I know a lot of things about you.
내가 아까 이름 물어봤잖아.
I've come to get you out of this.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친근하게 다가가야 된다고. 이렇게 인질을 붙들고 있을 때는 사람이 당황해. 잠깐만, 잠깐만. 불안정해졌어. 자, 잠깐만. <laughs> 원인에 대해서 이야기.
They were going to replace you, and you became upset. That's what happened, right?
천천히.
I thought I was part of the family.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I thought
약간 좀 감정이 이제 좀 나오기 시작했어. 이 친구가.
I know you and Emma were very close.
She dies!
안 돼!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You hear me?
침착해. 침착해. 침착, 잠깐, 침착. 침착해. 워. 워.
I can't stand that
Anymore!
잠깐만.
Tell that helicopter to get out of here!
아, 그래. 꺼져. 꺼져. 수락한다. 꺼져.
There. I did what you wanted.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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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9% 안정 찾았어. 대박. 신뢰를 얻어볼까?
You have to trust me, Daniel.
이런 경우에는 내가 이제 신뢰를 얻었으니까 나를 믿어라 이런 식으로 좀 하면 넘어올 텐데 안 오네?
Let the hostage go, and I promise you, everything will be fine. I want everyone to leave!
<laughs>
And I want a car. When I'm outside the city, I'll let her go.
타협해. 아, 99%에서 왜 안 움직이냐고!
I don't want to die.
이 불량품 놈아. 안심시켜.
You're not going to die. We're just going to talk. Nothing will happen to you.
어!
You have my word. Okay. I trust you.
아, 깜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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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깜짝아! 깜짝아!
You lied to me, Connor.
임무 성공. 야, 어쨌든 임무 성공했으면 됐잖아. 이게 맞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애기도 안 죽었고 나 임무 성공했고 이 정도면 잘한 거 아니야? 저격수가 불량품을 쏨. 이게 이제 네 번째 엔딩 중에 하나인가 봐요. 5개인가? 최종 엔딩이 5개인가요?
Accept the world as it is, or
개꿀잼이잖아. 재밌다. 재밌다. 또 다른 거 해보자. 막장 엔딩으로 가보자, 우리 이게.